연화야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거기엔 아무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죠?
밤이면 산골 골짜기 아래서 알 수 없는 숨소리가 들린다 하옵니다.
옛날 옛적 조선 헌종 초년의 일이었습니다. 전국적으로 큰 가뭄이 이어지던 해, 충청도 괴산의 깊은 산골에는 수백 년 된 명문 집안의 낡은 기와집이 있었습니다. 그 집에는 두 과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젊은 마님 연희와 그녀의 동서 하연이었습니다. 연희의 남편은 이 년 전에, 하연의 남편은 일 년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두 형제가 모두 요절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저 집은 뭔가 있어. 남자들이 하나둘 죽어나가잖아. 연희는 침착하고 강단 있는 여인이었지만 밤마다 우물가에서 향을 피우며 무언가를 달래야 했습니다. 하연은 순하고 수줍은 성격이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 열정을 감추고 있었습니다. 그해 봄 기와집에 젊은 머슴 하나가 들어왔습니다. 이름은 도율이었습니다. 도율은 이전 기억이 희미한 사내였습니다. 어릴 적 사고 후 몇 해의 기억이 끊겨 있었습니다. 그는 준수한 얼굴에 고운 이목구비를 가졌습니다. 산골에 어울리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연은 도율을 처음 본 순간 얼굴을 붉혔습니다. 이유 모를 떨림이 느껴졌습니다. 연희도 도율을 보며 이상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마치 누군가를 닮은 것 같았습니다. 마을의 무당 월매는 도율을 보자마자 얼굴이 굳었습니다. 마님, 저 사내는 불길하옵니다. 하지만 연희는 듣지 않았습니다. 늙은 집사 득삼은 도율을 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는 무언가 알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기와집 뒤편 우물뚜껑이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연희는 몰래 우물가로 가서 향을 피웠습니다. 부디 조용히 계셔 주십시오. 하지만 우물 아래에서는 낮은 신음이 들려왔습니다. 무언가 깨어나고 있었습니다. 마님, 저 사내는 누구십니까? 하연의 떨리는 목소리였습니다. 도율이 온 지 며칠 뒤였습니다. 연희는 하연의 눈빛을 보고 알았습니다. 동서가 도율에게 마음을 두고 있다는 것을. 그냥 떠돌던 머슴이야. 하지만 어딘가 특별해 보여요. 연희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도 도율에게서 이상한 끌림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도율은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우물 근처만 가면 괴로워했습니다. 도율아, 괜찮으냐?
예, 마님, 그냥 머리가 조금 아프네요. 득삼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도율, 우물 근처는 가지 마라. 왜 그러십니까? 그냥 금기의 장소다. 어느 날 밤 도율은 악몽을 꾸었습니다. 우물 속에서 누군가 자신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돌아와라. 돌아와. 도율은 비명을 지르며 깨어났습니다. 온몸이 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창밖을 보니 우물이 보였습니다. 달빛 아래 우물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때 우물 뚜껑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도율은 알 수 없는 끌림을 느꼈습니다. 마치 자석에 이끌리듯 밖으로 나갔습니다. 우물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연희가 급히 뛰어나왔습니다. 도율아, 안 돼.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검은 안개가 우물에서 솟아올라 도율을 감쌌습니다. 안개 속에서 여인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드디어 세 번째가. 연희는 품에서 붉은 천을 꺼내 던졌습니다. 안개가 움찔하며 물러섰습니다. 하연도 달려와 자신의 피를 도율의 손등에 떨어뜨렸습니다. 안개는 비명을 지르며 우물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도율은 쓰러졌습니다. 하지만 그의 가슴에는 주홍빛 무늬가 생겨 있었습니다. 도율아, 정신 차려. 연희가 도율을 흔들었습니다. 도율은 사흘 동안 깨어나지 못했습니다. 연희와 하연은 교대로 그를 간호했습니다. 두 여인 모두 도율을 잃을까 두려워했습니다. 사흘째 밤, 득삼이 연희를 찾아왔습니다. 마님, 이제 말씀드려야겠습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도율은 이 집안의 셋째 아들입니다. 연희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셋째라니. 도윤이가. 그렇습니다. 어릴 적 우물에 빠질 뻔했다가 실종된. 그럼 우리 남편들의 동생이란 말씀이십니까? 득삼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집안에는 대대로 저주가 있습니다. 남자들은 모두 우물의 것이 데려간다는. 연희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럼 내 남편도, 하연의 남편도 모두 그 저주 때문입니다. 도율이 깨어났을 때 연희는 모든 것을 말해주었습니다. 너는 도윤이다. 우리 집안의 마지막 남자. 도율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럼 저는. 하연이 울며 말했습니다. 나으리, 저희가 지켜드릴게요. 도율은 두 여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결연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기와집에 이상한 일이 생긴대. 무슨 일?
밤마다 우물에서 소리가 난다던데. 마을에 소문이 퍼졌습니다. 연희는 밤마다 향을 피웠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우물의 기운은 점점 강해졌습니다. 어느 날 하연은 도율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나으리. 하연 마님. 나으리께서 무서우시진 않으세요? 도율은 하연의 손을 잡았습니다. 무섭지 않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지요. 하지만 더 이상 도망치지 않겠습니다. 하연은 얼굴을 붉히며 도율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날 밤 우물에서 검은 안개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더 강했습니다. 안개는 도율의 방으로 향했습니다. 연희가 막아섰지만 안개는 그녀를 밀어냈습니다. 으. 연희는 나무에 부딪혀 쓰러졌습니다. 하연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언니. 안개 속에서 여인의 형상이 나타났습니다. 세 번째를 데려가겠다. 도율은 안개와 마주했습니다. 당신은 누구요? 여인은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나는 이 집안의 원한을 품은 자. 무슨 원한이요? 그것은, 그것은 나중에 알게 될 것이다. 여인이 도율을 향해 손을 뻗었습니다. 그 순간 득삼이 달려와 붉은 천을 던졌습니다. 여인은 비명을 지르며 물러섰습니다. 다음에는 막을 수 없을 것이다. 여인은 우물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연희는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었습니다. 폭우가 쏟아지던 밤이었습니다. 우물 뚜껑이 저절로 열렸습니다. 금기가 완전히 깨어지는 밤이었습니다. 연희는 자신의 피로 주문을 그렸습니다. 이것은 마지막 금기 의식. 득삼이 소리쳤습니다. 마님, 그 의식은 목숨을 바쳐야. 알고 있소. 연희는 주문을 외웠습니다. 그녀의 몸에서 빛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여인의 형상이 흔들렸습니다. 뭐, 뭐 하는 것이냐? 저주를 잠시라도 막는 것이요. 빛이 강해지며 여인은 우물 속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연희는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하연아, 약속 지켜다오. 도윤을. 하연은 울며 언니를 안았습니다. 언니, 언니. 연희는 마지막으로 도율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행복하거라. 그리고 눈을 감았습니다. 도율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마님, 나 때문에. 연희의 희생으로 저주는 잠시 잠잠해졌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연희의 장례가 치러졌습니다.
하연은 넋을 잃은 채 울었습니다. 장례가 끝난 뒤 도율은 떠나려 했습니다. 저는 떠나야 합니다. 하연이 붙잡았습니다. 안 돼요. 언니의 뜻을. 하지만 마님께서도 위험합니다. 상관없어요. 저는 나으리를 지킬 거예요. 하연은 울며 도율을 안았습니다. 도율도 하연을 안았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의지했습니다. 며칠 뒤 도율은 우물을 찾아갔습니다. 나와라. 내가 직접 마주하겠다. 안개가 나타났습니다. 여인의 형상이 선명해졌습니다. 용감하구나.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시오. 여인은 천천히 말했습니다. 나는 월하, 이 집안의 종이었다. 도련님을 사랑했지만 우물에 빠뜨려졌다. 그래서 저주를. 여인은 잠시 멈췄습니다. 나는 단지 도구였을 뿐. 진짜 저주는 더 깊은 곳에. 도율은 놀랐습니다. 무슨 말씀이요? 이 집안 조상이 욕심으로 만든 저주를 말하는 것이다. 남자들의 목숨을 바쳐 번영을 얻으려 한. 그럼 당신은? 나는 그저 이용당했을 뿐이지. 여인은 슬프게 웃었습니다. 우물을 파야 합니다. 도율의 결연한 목소리. 사람들이 모여 우물을 팠습니다. 깊은 곳에서 두 구의 유골이 발견되었습니다. 서로를 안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월하. 그리고 도연 어르신. 도율은 두 사람을 정성껏 장사 지냈습니다. 장례식 날 따뜻한 바람이 불었습니다. 마치 고맙다는 듯이. 하지만 우물 더 깊은 곳에서 득삼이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제단이다. 돌로 만든 제단이었습니다. 그 위에는 저주의 주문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것이 진짜 저주의 근원. 도율은 제단을 부수려 했지만 부서지지 않았습니다. 특별한 의식이 필요합니다. 득삼이 말했습니다. 가문의 마지막 남자가 스스로 끊어야 합니다. 도율은 결심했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하연이 울며 말렸지만 도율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렇게 해야 합니다. 그날 밤 도율은 제단 앞에 섰습니다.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제단에서 검은 빛이 솟아올랐습니다. 노인의 형상이 나타났습니다. 누구냐? 감히 내 저주를.
나는 도윤. 이 저주를 끊으러 왔소. 노인은 분노했습니다. 이 저주는 집안의 번영을 위한 것이다. 무고한 사람들을 죽이면서. 도율은 단호하게 주문을 외웠습니다. 나 도윤의 이름으로 이 저주를 끊노라. 환한 빛이 터져 나왔습니다. 제단이 갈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노인은 비명을 질렀습니다. 안 돼. 하지만 제단은 완전히 부서졌습니다. 노인도 사라졌습니다. 도율은 쓰러졌습니다. 하연이 달려와 그를 안았습니다. 나으리. 도율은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하연은 울며 도율을 안았습니다. 며칠 뒤 우물은 완전히 메워졌습니다. 그 자리에는 작은 정자를 세웠습니다. 도율과 하연은 평화를 찾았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마음을 고백했습니다. 하연 마님, 저는 나으리, 저도 나으리를 사랑합니다. 두 사람은 부부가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이름은 도준이었습니다. 도율은 아이를 안고 정자를 바라보았습니다. 도준아, 이제 우리는 자유야. 하연이 다가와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겠어요. 밤이 되면 정자 근처에서 따뜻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월하와 도현 그리고 연희가 지켜주는 것 같았습니다. 도준이 다섯 살이 되던 해였습니다. 아이는 정자 근처에서 작은 돌을 발견했습니다. 돌에는 이상한 글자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도준이 돌을 만지는 순간 열이 났습니다. 도율은 놀라 돌을 확인했습니다. 이것은 제단의 조각, 득삼이 말했습니다. 완전히 부서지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도율은 걱정했습니다. 그럼 저주가? 아닙니다. 이미 힘을 잃었습니다. 다만 잔재가 남아있을 뿐. 도율은 돌을 깊이 묻어버렸습니다. 도준은 곧 회복되었습니다. 아버지, 괜찮아요. 도율은 아이를 안았습니다. 다행이구나. 하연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정말 괜찮은 건가요? 도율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저주는 완전히 끝났소. 걱정 마시오. 세월이 더욱 흘렀습니다. 도준은 열 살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도준이 물었습니다. 아버지, 저 정자 아래에는 뭐가 있어요? 도율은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습니다. 슬픈 이야기가 있단다.
어떤 이야기요? 도율은 아이에게 모든 것을 말해 주었습니다. 월하와 도연의 사랑, 집안의 저주, 연희의 희생. 도준은 진지하게 들었습니다. 그럼 할머니께서 저를 지켜주신 거예요? 그렇단다. 도준은 정자를 향해 절을 올렸습니다. 고맙습니다, 할머니. 도율은 아들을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 이 아이는 저주 없이 살 수 있구나. 하연도 옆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언니, 보고 계시죠? 우리 행복해요. 도준이 스무 살이 되던 해였습니다. 그는 과거에 급제했습니다. 온 마을이 축하했습니다. 도윤 나으리 아드님이 급제하셨대. 저주받은 집안이라더니 이제 번영하는구나. 도율은 아들을 자랑스럽게 바라보았습니다. 잘했구나, 도준아. 아버지 덕분입니다. 도준은 정자에 가서 절을 올렸습니다. 할머니 고맙습니다. 그날 밤 도율은 꿈을 꾸었습니다. 연희가 나타나 미소 지었습니다. 도윤아, 잘했구나. 이제 정말 행복하구나. 마님, 나는 이제 떠난다. 더 이상 걱정하지 마. 연희는 환하게 웃으며 사라졌습니다. 도율은 평화롭게 잠들었습니다. 도율과 하연은 나이가 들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서로를 사랑했습니다. 어느 가을날이었습니다. 도율은 정자에 앉아 단풍을 바라보았습니다. 참 아름답소. 하연이 다가와 옆에 앉았습니다. 그러게요. 하연 마님, 후회는 없으신가요? 무엇을요? 나 같은 사람과 살아온 것을. 하연은 도율의 손을 잡았습니다. 후회는 단 한 번도 없었어요. 나으리는 제 인생의 축복이에요. 도율은 하연을 안았습니다. 나도 마님 덕분에 행복했소. 두 사람은 단풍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정자 주위로 따뜻한 바람이 불었습니다. 도율이 병으로 쓰러졌습니다. 나이가 많아 회복이 어려웠습니다. 하연은 도율을 간호했습니다. 나으리, 힘내세요. 도율은 힘없이 미소 지었습니다. 하연 마님, 고마웠소. 무슨 말씀을. 저야말로. 도준도 아버지 곁에 앉았습니다. 아버지, 괜찮으실 거예요. 도율은 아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도준아, 이 집을 잘 지켜다오. 예, 아버지.
그리고 저주는 완전히 끝났다. 걱정하지 마라. 도율은 마지막으로 정자를 바라보았습니다. 연희 마님, 월하, 모두 고마웠소. 도율은 평화롭게 눈을 감았습니다. 하연은 울며 남편을 안았습니다. 나으리 도율의 장례가 치러졌습니다. 온 마을 사람들이 모여 애도했습니다. 하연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도준이 어머니를 위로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는 행복하셨을 거예요. 그래, 내 아버지는 정말 행복했지. 하연은 도율을 연희 곁에 묻어주었습니다. 나으리, 언니 곁에서 편히 쉬세요. 장례 후 하연은 정자에 앉아 지난 날들을 떠올렸습니다. 도율과의 첫 만남, 함께한 시간들, 행복했던 순간들, 모두 소중한 기억이었습니다. 나으리, 곧 갈게요. 조금만 기다려요. 일 년 뒤 하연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도준은 어머니를 아버지 곁에 묻어드렸습니다. 세 개의 무덤이 나란히 있었습니다. 연희, 도율, 하연. 도준은 새 무덤 앞에 절을 올렸습니다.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편히 쉬세요. 마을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저 집안은 이제 평화롭구나. 저주가 완전히 풀렸어. 도준은 기와집을 잘 지켰습니다. 결혼해서 아이들도 낳았습니다. 저주는 더 이상 없었습니다. 집안은 번영했습니다. 수십 년이 흘렀습니다. 도준도 늙어 손자를 보았습니다. 옛날 옛적 손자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저 정자는 왜 있어요? 도준은 손자에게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옛날 옛적 이 집안에는 저주가 있었단다. 손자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증조 할아버지와 증조 할머니께서 저주를 끊으셨지. 그럼 이제 저주는 없어요? 그렇단다. 이제 우리는 자유야. 손자는 정자를 바라보았습니다. 신기해요. 도준은 손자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잊지 말거라. 그리고 감사하며 살아라. 예, 할아버지. 세월이 더욱 흘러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기와집과 정자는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곳을 찾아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곳에는 저주가 있었다더라. 하지만 사랑과 희생으로 끊었대. 젊은이들은 정자에 앉아 사랑을 속삭였습니다.
우리도 저들처럼 사랑하자. 노인들은 정자를 보며 감탄했습니다. 참 대단한 이야기지. 정자는 이제 마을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사랑과 희생, 그리고 극복의 상징으로. 현대에 이르러서도 이야기는 전해졌습니다. 사람들은 기와집을 찾아와 절을 올렸습니다. 옛날 옛적의 이야기가 전설이 되었습니다. 저주를 끄는 부부의 이야기, 사랑으로 이겨낸 가족의 이야기. 이 정자 아래 저주가 묻혀 있었대. 하지만 이제 그곳은 평화로웠습니다. 저주의 흔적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남은 것은 아름다운 이야기뿐이었습니다. 어느 가을밤 정자에서 희미한 빛이 보였습니다. 세 개의 빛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빛을 보며 말했습니다. 연이 도율 하연. 여전히 이곳을 지키고 계시는구나. 빛은 따뜻하고 평화로웠습니다. 저주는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사랑은 남았습니다. 희생은 기억되었습니다. 용기는 전해졌습니다. 정자 아래 메워진 우물자리에서 향 냄새가 희미하게 풍겼습니다. 누군가 여전히 재를 올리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부디 편히 쉬소서. 바람이 불어 나뭇잎을 흔들었습니다. 마치 고맙다고 안심하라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것이 괴산 기와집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저주는 끝났지만 사랑은 영원히 남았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세 사람만 아는 기와집의 비밀. 하지만 이제 그 비밀은 모두가 아는 아름다운 전설이 되었습니다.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이상으로 오늘 야담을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이 계신 곳, 느끼신 점을 댓글 남겨주시면 그곳에 행운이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